안녕하세요. 원피스 도서관 원두입니다. 최근 공개된 록스 디지벡의 컬러 일러스트 한 장이 전세계 독자들을 큰 충격에 빠뜨렸습니다. 검은 수염 티치의 아버지일 것이라는 세간의 예상을 비웃기라도 하듯 그의 머리카락은 칠흑 같은 검은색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아주 선명하고 기이할 정도로 뚜렷한 파란색이었습니다. 파란 머리, 그리고 바다 위에서 가장 우스꽝스러운 존재로 취급받던 붉은 코의 광대. 우리는 이 색깔이 가리키는 기묘한 우연 앞에서 지금껏 개그 캐릭터로만 치부되었던 사황, 천냥광대 버기의 진짜 정체를, 그리고 오다 작가가 우리에게 던지고 있는 힌트가 너무 놀랍다는 건데요. 단순히 운이 좋아서 사황이 된 남자, 정말 그게 전부였을까요? 아니면 우리가 그동안 그의 광대 분장에 속아 그 이면에 감춰진 거대한 혈통의 비밀을 놓치고 있었던 것은 아닐까요? 록스 디지벡과 버기 사이에 존재하는 단순한 우연이라기엔 오다가 설계한 너무나 소름 돋는 평행이론들을 다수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저는 먼저 두 사람의 숲에서에 주목했습니다. 혀를 길게 내밀고 눈을 치켜뜬 광기 어린 표정, 그리고 입꼬리가 올라간 각도. 록스의 숲에서와 버기의 숲에서를 겹쳐 보았을 때 두 얼굴은 마치 거울을 본 듯 놀라울 정도로 일치했습니다. 과거 작가 오다가 퀸과 프랑키의 표지 연재를 통해 그들의 혈연관계를 암시했던 전례를 떠올린다면 이것은 결코 가볍게 넘길 수 없는 핏줄의 증명일지도 모릅니다. 우리는 삼십팔 년 전 갓밸리 사건의 현장으로 거슬러 올라가 보았습니다. 당시 그곳에는 로저 해적단이 록스로부터 탈취한 두 개의 보물 상자가 있었습니다. 하나의 상자에서는 우리가 잘 아는 붉은 머리 샹크스가 발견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아직 내용물이 밝혀지지 않은 나머지 하나의 상자에는 무엇이 들어있었을까요? 여기에서 눈치 빠르신 분들은 벌써 직감하셨을 겁니다. 샹크스가 천령인 피거랜드 가문의 핏줄이라면 또 다른 상자에는 록스의 핏줄인 푸른 머리의 아기가 숨겨져 있었을 확률이 상당히 높았을 것이라는 것입니다. 록스가 죽어가는 순간에도 가족에 대해 침묵했던 이유. 그것은 어쩌면 자신의 아들이 D의 이름을 숨기고 평범하게 살아가길 바랐던 아버지로서의 마지막 배려였을지도 모릅니다. 그렇다면 왜 검은 수염 티치가 아닌 버기인가? 많은 이들은 티치가 록스의 의지를 잇는 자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티치는 록스의 야망을 이어받은 자일 뿐 록스의 혈통을 잇는 자는 아닐 수 있다는 분석이 제기됩니다. 록스 디지벡이 그토록 원했던 세계의 왕, 그리고 그가 동경했던 전설 속의 해적 데비 존스. 우리는 여기서 버기의 이명인 천냥광대에 숨겨진 언어적 유희에 주목했습니다. 일본어로 광대를 뜻하는 도케. 이 단어를 로마자로 풀었으면 D. Ouke, 즉 D의 왕가가 된다는 충격적인 해석이 가능해집니다.
이는 버기가 단순히 웃음을 파는 광대가 아니라 록스 그리고 더 나아가 데비존스로 이어지는 고대 D의 왕가의 적통 계승자임을 암시하는 장치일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그의 주변에는 언제나 강력한 자들이 모여들고 본인의 의지와 상관없이 세상의 중심에 서게 되는 이른바 패왕의 자질이 발현되고 있는 것일지도 모릅니다. 오뎅이 와노쿠니의 여명을 잇는 의지를 물려받았다면 코즈키 모리아는 그림자 속에서 와노쿠니를 해방시키기 위해 싸웠던 거죠. 그의 동료 전체가 카이도에게 살해당하며 패배한 후 그는 고국을 떠나 복수를 맹세하며 칠무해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이 폭로의 가장 중요한 영향은 버기가 해적왕에 한 걸음 더 가까워졌다는 것입니다. 페로나와 코비의 도움으로 검은 수염의 손아귀에서 벗어난 후 모리아가 갈 수 있는 유일한 세력은 크로스 길드뿐이기 때문입니다. 현재 커뮤니티에서 가장 큰 이론 중 하나는 버기의 동료들이 모두 해군에게 배신당했던 전 칠무해들로 채워질 것이라는 겁니다. 그들은 정부가 원하는 대로 행동하는 한 합법적인 해적으로 활동할 수 있다는 계약이나 암묵적인 약속이 있었죠. 하지만 정부가 파시피스타와 이제 세라핌을 손에 넣자마자 난 살면서 이 사람 본 적 없는데 너희가 누군지 몰라? 너희는 그냥 평범한 해적이잖아 이런 태도를 보인 거죠. 심지어 그들은 마린포드에서 정부를 도와 사황과 싸우기까지 했습니다. 하지만 해군은 이 계약을 너무나 빨리 끝내버렸고 이제 그들을 하룻밤 사이에 범죄자로 만들어버렸습니다. 크로스 길드는 해군에 직접적으로 대항하는 위치에 있습니다. 심지어 해군 현상금 시스템까지 갖추고 있죠. 그러니 게코 모리아, 위블, 심지어 나중에 도플라밍고가 임펠다운에서 탈출하게 되면 그들 모두가 마지막 전쟁을 위해 버기의 사황 해적단에 합류하는 것은 당연한 수순입니다. 모리아가 합류하면 버기가 원피스를 차지할 가능성도 더욱 커집니다. 라프텔을 찾으려면 포네그리프뿐만 아니라 그것을 읽을 수 있는 사람이 필요하기 때문이죠. 모리아가 팔백 년 전 포네그리프를 직접 만든 코즈키 가문이라는 이름이 붙었으니 그가 오뎅처럼 버기를 위해 고대 문자를 읽을 수 있다는 것은 두말할 필요도 없습니다. 사십 년 전 성지에서 중대한 회의가 열립니다. 당시 천룡인 신의기사였던 피거랜드 갈링이 오로성에게 최근 임무에 대해 보고합니다. 갈링은 갓밸리라는 외딴 섬에 가서 주민들에게 세계정부에 가입하도록 설득하려 했습니다. 보아하니 정부는 그들이 추출할 수 있는 자원 때문에 한동안 그들을 영입하려고 노력해왔습니다. 그의 보고는 좋지 않습니다. 섬 주민들은 그와 같은 천룡인 사절에게조차 세계정부에 복종하기를 거부했습니다. 하지만 갈링은 갓밸리에서 단순한 재물보다 훨씬 더 흥미로운 것을 발견했습니다. 특히 갈링은 이모님께서 크게 관심을 가질 것이라고 믿는 한 가지 놀라운 발견을 언급하는데 이는 오로성의 관심까지도 끌었습니다. 그래서 갈링은 아이디어를 제안합니다.
다음 천룡인 사냥 대회를 갓밸리에서 여는 것은 어떠냐고요. 기본적으로 폭력과 강압을 사용해 이 섬을 자신들의 것으로 만들자는 겁니다. 물론 처음에는 외교적인 접근을 시도할 것입니다. 주민들이 살아있어야 더 많은 자원을 추출하기가 훨씬 쉽기 때문이죠. 예를 들어 공짜 노동력으로 사용할 수도 있고요. 세상에는 아직 소속되지 않은 섬들이 많이 있지만 폭력적인 사냥 게임 접근 방식은 정부가 자신들의 의제에 중요한 땅에 대해서만 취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년 후에 갓밸리 사건이 일어나는 것을 보면 갈링의 발견이 이무가 섬을 장악할 만큼 정말로 가치가 있었다는 것이 분명합니다. 이 발견이 무엇인지에 대한 가장 유력한 후보는 고대 병기 우라노스와 관련이 있습니다. 루피의 열매 포네그리프 외의 이무는 자신의 통치를 위협할 수 있는 것들, 고대 병기에만 관심을 보이는 것 같습니다. 만약 그것이 루피의 열매나 그냥 포네그리프였다면 갈링과 신의 기사들은 그들의 엄청난 힘으로 그냥 빼앗을 수 있었을 겁니다. 하지만 그들은 섬 전체를 차지해야 했습니다. 따라서 이것은 이무를 위해 우라노스를 작동시키는 자원이나 마지막 퍼즐 조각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아마도 마더플레임의 연료 같은 것이겠죠? 왜냐하면 갓밸리 사건의 끝에 섬이 흔적도 없이 사라졌기 때문입니다. 그 당시 이무는 우라노스를 가지고 있지 않았습니다. 만약 마지막 한 발이 있었다고 해도 그것은 루루시아처럼 바다에 거대한 구멍을 만들었을 것이고 이는 해수면 상승을 일으켜 전 세계에 대혼란을 야기했을 겁니다. 섬들이 사라지고 모든 것이 침수되기 시작했을 테니 우리는 이 대재앙적인 사건에 대해 들었을 겁니다. 그래서 이것은 매우 가능성이 낮습니다. 대신 섬이 우라노스의 본체로서 거꾸로 하늘을 날아갔다면 어떨까요? 하지만 그것을 발사하려면 베가펑크의 마더 플레임이나 연료가 필요했을 겁니다. 예를 들어 플루톤의 설계도가 있죠? 우리는 최근에 플루톤이라는 배 자체가 와노쿠니 지하에 묻혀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비슷하게 갓밸리가 어떻게 생겼는지 보세요. 거대한 레이저 대포처럼 보이지 않나요? 거꾸로 뒤집어 보세요. 헤일로의 에너지 검이나 광선총처럼 생겼잖아요. 저 작은 틈에서 빔을 쏘면 우라노스에서 열여섯 개의 신성한 탄환이 발사되는 겁니다. 그래서 만약 갓밸리가 우라노스 무기의 일부였다면 어떨까요? 섬의 이름이 정부의 개입 이전의 신의 계곡이었다는 것 자체도 중요성을 가집니다. 그리스 신화에서 우라노스는 하늘의 신입니다. 저는 오다가 이 섬 자체가 신과 같은 고대 병기라는 것을 암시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이 섬에서 밝혀진 또 다른 신적인 비밀은 바로 갓밸리의 주민이었던 샹크스의 어머니입니다. 갈링이 이 섬을 방문해서 이 빨간 머리 미녀를 만났거나 아니면 강제로 관계를 맺었을 수도 있습니다.
천룡인들이니까요. 그리고 그는 우유를 사러 간다며 떠났고 그녀가 임신했다는 사실을 깨닫지 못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아니면 이 년 후 천룡인 헝거게임 동안 자기 아이들을 데리러 오기를 기다리고 있었을 수도 있습니다. 샹크스와 샴록 모두 섬 원주민들의 보살핌을 받는 모습이 보입니다. 갓밸리의 역사 때문에 갈링이 만난 여성이 어떤 특별한 혈통을 가졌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갈링이 록스를 상대로 심리전을 펼치기 위해 그녀와 관계를 맺었다는 거죠. 하지만 저는 록스에게 여동생이 있기 전에 드래곤이 에그헤드에 올 거라고 생각합니다. 어쨌든 샹크스와 샴록의 장면은 인상적입니다. 쌍둥이로 태어났지만 그 운명의 날에 그들의 운명이 갈라졌습니다. 마치 갓밸리가 갈라진 것처럼요. 해적왕 골디로저의 배에서 견습생으로 자라나 흰수염과 대등하게 말을 섞고 사황 샹크스의 멱살을 잡을 수 있는 유일한 남자. 가장 약해 보이지만 가장 끈질기게 살아남아 기어코 사황의 자리에 오른 남자. 그는 최근 부하들 앞에서 처음으로 진지한 야망을 드러냈습니다. 원피스를 가지러 가겠다. 그것은 단순한 허세가 아니었습니다. 평생을 도망치고 숨어 살던 광대가 비로소 자신의 혈통에 잠재된 왕의 본능에 눈을 뜬 순간이었을지 모릅니다. 어쩌면 록스 디지벡이 꿈꿨던 세계유황이라는 야망은 가장 강력해 보이는 검은 수염이 아니라 가장 우스꽝스러워 보이는 이 파란 머리의 광대를 통해 실현되고 있는 것은 아닐까요? 세계 정부도 해군도 그리고 우리 독자들마저 감쪽같이 속고 있는 버기라는 거대한 쇼. 그 빨간 코의 가면 뒤에 숨겨진 진짜 얼굴이 아버지 록스의 광기 어린 미소와 겹쳐지는 그날. 원피스의 세계는 우리가 상상했던 것과는 전혀 다른 결말을 맞이하게 될지도 모릅니다. 확률 일 퍼센트의 버기 해적왕, 실제로 일어나면 세계 뒤집어집니다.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다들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사랑합니다.